이날 새벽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만 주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 안에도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결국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주님 사랑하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적도 없게 하시고 원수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나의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두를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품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이 없게 하여 주시고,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정치적인 이념이나 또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학대하거나 다른 사람을 차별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 계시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 가지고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오니 영광장로교회가 주님의 사랑이 충만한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교회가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되 모든 사람에 대하여 활짝 열려진, 누구나 올 수 있는, 누구나 주님을 기쁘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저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되 주님의 뜻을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저희에게 생겨나는 모든 일들, 허락하시는 사건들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되 말씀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 가지고 말씀을 풀어낼 수 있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특별히 자녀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자녀 기억하시며 해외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요양원에 계시는 부모님들, 연로하신 부모님들 생명의 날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주님께서 간섭하시며 풀어지며 열어지며 새롭게 하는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입시 중인 자녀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며 그 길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성도들의 기업을 축복하시며 나눔과 베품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측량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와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요한은 하나님에게서 지팡이와 같은 측량자 하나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빈 갈대로 만들어진 길이를 재는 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길이는 삼 점 일 미터 정도입니다. 측량자를 받은 요한은 하나님의 성전, 제단, 그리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측량하라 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측량은 소유권을 주장하거나 인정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성전과 제단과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에 대한 측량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측량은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강력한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측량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대한 말씀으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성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로몬 시대에 완공된 예루살렘 성전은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되었습니다. 이후에 바사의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유대인들이 스룹바벨 총독의 인도 아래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이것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런데 로마 시대의 헤롯이 스룹바벨 성전이 너무 낡았고 규모가 작다는 이유로 사십육 년간의 공사를 통해서 스룹바벨 성전을 보수하며 중건했습니다. 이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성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헤롯 성전도 주 칠십 년에 로마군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고 난 후에 성전을 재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기독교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칠 세기에 이슬람 제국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장소에 황금 돔으로 된 이슬람 사원을 세웠습니다. 그 이슬람 사원이 현재까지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이곳에서 모하메드가 하늘로 승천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성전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터 위에 이슬람 사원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세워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전의 역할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등장하는 예루살렘 성전은 기독교와 상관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전 측량은 예루살렘에 세워졌던, 그래서 다시 세워야만 하는 성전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말씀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소유된 교회와 성도들을 주님이 보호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일부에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져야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터 위에 이슬람 사원이 세워졌는데 그 이슬람 사원이 무너지고 제삼의 성전이 세워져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성전의 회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 왕국의 회복과 제사와 절기, 구약시대에 있었던 제사와 절기 등의 유대 의식법도 회복되어야 된다. 그러한 말씀을 요한계시록에 예언하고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전 재건으로 인해서 일어날 충돌이 있겠지요. 만약에 이슬람 사원을 무너뜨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운다면 반드시 종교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전쟁을 아마게돈 전쟁 또는 삼 차 세계대전으로 해석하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것이 성전 재건의 촉매제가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대환란, 휴거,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날 것이다 논리로 말하면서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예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을 세대주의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대주의라고 말합니다. 세대주의의 특징이 있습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합니다. 오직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조망합니다. 이것이 세대주의 성경 해석의 특징입니다.
이 세대주의자들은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는 주장과 더불어서 요한계시록의 십사만 사천 명을 회심한 유대인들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대한 무리한 해석은 신앙의 오류를 만들어냅니다. 이단이 생기고 사이비가 생깁니다. 요한계시록은요, 미래를 예언한 예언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로마 제국에 대한 교회의 저항운동으로 탄생된 묵시문학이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문학입니다. 다시 말해 요한계시록은 로마 제국의 압제를 받고 있던 소아시아의 성도들에게 로마 제국의 압제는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로마 제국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압제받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이다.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의 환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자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상징과 숫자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을 올바로 이해하고 해석하기 위해서는 상징과 숫자로 묵시문학을 쓸 수밖에 없었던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상징과 이 숫자의 의미를 지금 오늘의 이해와 오늘의 관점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요, 요한계시록에서 나오고 있는 상징들, 숫자를 주관적으로 또는 지나치게 영적으로 미래적 예언에 초점을 맞추어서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미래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고난당하고 있는, 압제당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힘을 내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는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교회가 주님의 교회요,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를 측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며 위로하시는 그 말씀으로 이해하게 하시고, 너무 주관적으로 너무 영적으로 미래적 예언에 초점을 맞춰 해석하고 이해하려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 읽는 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